네, 아, 저도 어렸을 때 이렇게 배웠어요. 손목을 구부린다. 근데 이게 그 세습이 좀, 세습이라고 표현하면 좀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냥 이렇게 자꾸 자꾸 교육이라는 게 가르침이잖아요. 그래서 그 가르침이 그냥 이렇게 이어진 것 같아요.
그렇게 그렇게 배우셨지만 지금은 그렇게 안 하시는 거잖아요.
나도 그렇게 하고 있더라. 나도 이렇게 하고 있더라. 저도 처음에 이렇게 하, 하는 줄 알았어요. 나도 공, 왜냐면 내가 제, 들어온 정보가 이거니까. 나는 공, 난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 계속 했으니까. 막 저는 이렇게 뒤로 잡고 됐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배드민턴 교복.
어릴 때요? 아, 선수 때요?
했단 말이에요. 네, 어릴 때 완전 이렇게 했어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우리가 손목의 구조를 보면 이 주름이 이렇게 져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쓴다는 게 스냅으로 인지하기 쉬운 함정인 것 같아요. 스냅은 이거야 라고 인, 좀 함정처럼 속기 쉬운?
아,
사실은 이렇게 움직인다인 것 같은데 제가 해석하기에는. 그래서 어릴 때 저도 이렇게 배웠고 공을 이렇게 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치면 생각보다 많은 공을 정확하게 잘 칠 수 없다. 제가 하는 생각을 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버헤드 클리어, 포핸드 스냅을 좀 정확하게 잘 사용해서 하는 걸 좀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하나만 더 해볼까요? 오케이. 오, 좋아요. 일단은 그냥 우리 스냅에 대한 개념을 좀 쥐고 가겠습니다. 그 손을 쥐는 힘으로 라켓을 돌려내야 돼요. 뭐 내회전 되는 내전되는 스윙은 어쨌든 손가락의 힘을 내는 손을 쥐는 힘으로 이 척골 요골 두 뼈가 돌아가는 거거든요.
네. 네네네. 아, 네.
이 두 뼈가 돌아가야 돼요. 그러려면 어떤 느낌이냐, 얘 가운데 잡아보시겠어요?
네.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한번 그냥 뒤집었다 아, 앞으로 넘겼다. 이거 할 때, 이거 할 때 여기 팔 잡고 상완골 잡고 그냥 몸에 딱 붙여가지고, 얘는 사실은 이 두 뼈는 얘가 고정이 돼도 돌아가요.
네. 어, 네.
네, 팔 전체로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그래서 얘가 좀 라켓 헤드가 뒤로 많이 갔다가 앞으로 많이 넣고 이렇게 좀 숭숭숭숭 넘겨볼까요? 더 아래로 더 많이 뒤집어 볼까요? 아니요, 손을 더 뒤로. 응, 응, 반대로.
손 더 뒤로. 반대로.
오케이. 어, 이걸 좀 세게 해볼까요? 그래서 얘가 많이 흔, 많이 흔들리지 않게 가급적이면 한 라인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음, 한 라인으로
네. 그립, 아니요, 다 쥐고 그냥 주먹 쥐고.
딱 쥐고,
네, 네. 넘겼다가 놓았다. 어. 그러니까 이게 가장 기본적인 그 메커니즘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이 상태에서 이, 이걸 이제 그립을 쥐고 할 거예요, 이렇게.
쥐고.
그래서 이거 할 때 엄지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네.
다시 해볼까요? 아까 스윙하실 때도 엄지를 이렇게 검지에 가깝게 올렸단 말이에요.
네.
이러면 힘을 우리가 이 그립 전체를 쥐면서 넘겨야 되는데 얘를 이렇게 주고 있으면, 자, 라켓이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까지 올라와야 돼요.
아, 네. 네.
흔히 얘기하는 내회전 스윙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에서 라켓 넘길 때 힘 줘볼까요? 이렇게 되면 검지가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손가락 두 개 이거 꼬집듯이 이렇게 힘이 들어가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이 엄지는 밑에 세 개랑 링크가 돼야 돼요, 이렇게.
아, 아, 네.
그래서 얘 떼볼까요? 꽉 잡으실래요? 이렇게 링크가 돼야 돼요.
네.
그 검지는 따로 혼자 독립적으로 잡아야 되고요. 얘가 이렇게 넘어갔다가 힘 줘볼까요? 그럼 이제 여기 힘이 들어가야 돼요.
네.
그러고 넘겨볼게요. 점점 점점 한 이쯤부터는 검지, 검지랑 엄지의 힘이 들어가면 돼요. 다시 넘겨볼까요? 위로.
검지랑, 아, 네네.
그렇지, 이런 식으로.
그 손 힘을 다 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아까처럼 이렇게 쥐시잖아요.
네.
만약에 정상적인 내회전 스윙을 하게 되면 이거 두 개로 공을 치는 느낌이에요.
아까 어떻게 짚으셨어요?
이렇게, 이런 느낌. 아까 보여주시겠어요?
아까.
나, 나, 나의 그립 이렇게.
이렇게.
너무 높아요.
이렇게 쥐고.
어, 그리고 얘가 이렇게 아래로 잡혀야 돼요.
음, 네.
그래서 힘이 이렇게 꽉 잡혀야 되거든요. 여기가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검지는 따로 잡고 이렇게.
아, 네.
그러니까 요, 여기가 이렇게 약간 꽉, 치- 여기 네 개가 꽉 차져 있는 거예요.
네, 꽉 잡아야 돼요.
꽉 잡고 그 다음에
얘가 조금 뜨거나 얘가 좀 이렇게 올라가거나 손가락을 구부리거나 하면 힘을 이렇게 주게 돼요. 해보시면 바로 느껴질 거예요.
음,
그래서 미, 링크가 밑에 세 손가락이랑 돼야 강하게 꽉 잡힌다거든요. 그리고 검지도 꽉 잡혀야 돼요.
어.
손의 힘을 다 써야 되기 때문에.
네.
넘겨볼까요? 그렇지, 나이스. 한 번 더. 오케이. 그래서 좀 우리가 허용 가능한 범위는 라켓이 여기서 수직 상태로 올려볼까요? 쭉 올려볼까요? 위로? 그치. 요 정도일 때랑 여기서 앞으로 힘 줘볼까요? 이렇게 좀 멀어지기도 합니다.
아, 네네.
근데 결국에 손에 힘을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코킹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코킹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스윙하고 나서 바로 이 반동을 이렇게 탁 세워주는.
네. 음, 오케이. 그러면 이 상태를 코킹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또 내려가, 올라가 있네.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좀 어떻게 해석하냐면 손에 힘을 꽉 줘보세요. 구부러질 수 없습니다. 꽉 손에 힘 줘보세요. 힘 꽉. 그러면 안 구부러져요.
아, 네.
손목은 구부러질 수가 없습니다. 악력을 잘 사용한다고 하면 이 상태가 코킹 상태인 거예요. 손에 힘을 주면 제 손목을 꺾으려고 해보실래요?
아, 네.
안 꺾입니다. 어지간하면 안 꺾여요.
네.
음. 그냥, 그냥 뭐 버티는 게 아니라 힘을 주면 그렇게 돼요.
네.
손에 힘을 주면. 그래서 우리는 악력을 이용해서 공을 칠 건데, 그래서 제가 해석하기에는 사실은 손목이 구부러지는 구간은 거의 없다예요. 대부분 선수들은 그렇게 하더라. 과거에는 저도 그런 선수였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 해석은 이렇고요.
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을 거예요.
네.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맞아요. 다시, 맞아요. 더 넘겨야 돼요. 음, 생각보다 이거 오픈 많이 돼야 돼.
네.
손바닥 날이, 손날이 보인다는 느낌으로 넘겨볼까요? 그렇지. 자, 지금 보면 검지가 올라가 있죠. 아, 엄지가 올라가 있죠. 그러면 힘을 이, 자꾸 보면 이, 이렇게 주는 느낌이 나요.
어, 네.
이렇게. 이거 두 개로.
아, 네.
검지 떼고 해볼까요? 검지를 떼고 어, 이렇게 쭉 펴세요.
네. 이렇게요?
그걸 해보세요. 맞아요. 힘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렇게 하면요, 어깨랑 팔이 좀 다친다는 말이 있던데.
네. 다칠 수 있어요. 잘못된 방법으로 하면. 그러니까 사실 초등학생도 하고 뭐 성인도 하고 다 똑같이 하는데 다친다?
네. 네.
다친다가 사실은 과사용일 수도 있고 오사용일 수도 있는데 주로 우리는 오사용이거든요. 그래서 주로 다칠 때 손이 비틀어지는 과정에서 팔꿈치가 적당히 펴지지 못하면 얘가 이렇게 뒤집어지면 얘는 가동 범위 제한이 이제 팔이 펴, 펴지면 이렇게 돌아가는데 구부러진 상태에서 비틀면 이렇게 올라오게 되거든요.
아, 네. 네.
이렇게 어깨 으쓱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어깨 가동 범위가 더 이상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강하게 세게 때려내면 어깨가 다칠 수 있을 것 같고, 팔꿈치가 다친다는 얘기는 잘 동의 못하겠어요. 왜 그런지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음,
그래서 틀렸다 맞다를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네.
뭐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지만 여성분도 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어린이도 다 할 수 있고요. 사실은 오히려 훨씬 더 정상적인 방법에 가까운 것 같아요. 부상이 없을 수 있는. 그냥 제 케이스지만 저한테 오신 분들은 어깨 아프시던 분들 전부 다 다 어깨 통증이 없다, 너무 편안하다 라고 하시고, 아마 자료 찾아보시면 엄청 많을 수 있는 게 창 던지기, 그다음에 뭐 테니스, 야구, 배구, 대부분 손을 사용하거나 뭘 도구를 사용할 때는 손이 무조건 돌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야구 선수들 투구폼을 보면 뭔가 이렇게
내회전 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펴는 느낌으로 공을.
구조밖에, 얘, 얘 어깨 이 소켓에 들어가 있는 어깨 뼈가 이렇게 안으로 돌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네.
힘을 준 상태, 그러니까 얘가 멀어지거나 어떤 가속을 하는 상태에서는 돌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거든요.
네.
이렇게 가면 어깨는 더 이상 움직일 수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꽤 안전한 방법이다. 꽤 많이 안정하고, 그러니까 일단 선수들이 그렇게 다 하는 이유는 이유가 있다.
정답이네요.
거의 다 그렇게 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인 것 같아요. 엄지가 일단 너무 중요해요.
네.
당신의 엄지는 지금 너무 높이 올라와 있어요.
아,
그래서 이 상태로 좀 유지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조금 돌려볼까요? 이렇게? 맞아요. 거기서 세운다? 오케이, 나이스. 다시 엄지 자꾸 올라오죠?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네, 엄지가 조금, 네. 이 상태를 그대로 사실은 언더 할 때도 사, 사용할 거고요. 뭐 드라이브 할 때도 사용하고 똑같이 걷어 올리면 우리가 공 치기 직전의 자세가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정면 보시고 얘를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요? 팔꿈치 앞으로 내밀고, 팔꿈치 앞으로.
이렇게요? 아, 이렇게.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이 두 팔 사이랑 라켓 사이로 내 얼굴이 보이게 팔꿈치가 꽤 앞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아, 네.
그래서 옆, 앞에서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라켓이 팔꿈치 뒤에 있어야 돼요. 혹자들은 여기서 출발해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하신 거 그대로 얘를, 아, 하기 전에 이렇게 손에 힘을 주면서 라켓을 탕 한번 쳐볼까요? 어, 한 번 더. 세-, 생각보다 힘을 세게 줘야 돼요. 손가락에 땅. 맞아요. 그래서 손가락이 조금 띠용 흔들리게 잡아내야 된다. 오케이. 엄지가 점점 올라가죠. 아, 이 습관이 좀 생각보다 무서운 것 같아요.
네, 습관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얘가 이런 식으로 손날이 앞으로 보이게.
네. 네, 손날에.
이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손날이 앞으로 보이게. 맞아요. 나이스. 한 번 더 손 주면서 빵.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그러고 나서 얘를 손에 힘 쥐는 힘을 팔, 공 때려내고 비틀어질 거예요. 이렇게.
아, 이렇게.
근데 이 상태에서 손에 힘 꽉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네.
그래서 이 손등이 날 좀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손등날을.
어. 이 상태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된 상태에서 다시 그냥 이렇게 뒤로 넘겨내서 다시 팔꿈치가 앞으로 나오고 손날이 앞으로 보이게.
아, 네.
맞아요.
오래 걸리겠는데요?
음. 어, 맞아요. 어, 되네. 오, 엄지만 감쌀게요.
손 안 피면
엄지. 어.
이게 습관이 안 돼서 엄지가 풀리는 것 같아요.
되는데? 생각보다? 네. 엄지가 풀려요?
악력이 약해서 그런가?
아니에요. 엄지가,
본드로 묶어버려요.
<laughs>
엄지가 생각보다 깊게 가야 돼요.
아, 깊게.
깊게. 네, 멀리. 손가락이 기, 기네요.
보여주세요.
음, 엄지가 생각보다 이렇게 깊게 들어가서 그냥
어.
아, 깊게, 네.
얘는 중지를 누르면 돼요. 이렇게.
아, 네네네.
네.
오, 네.
그런 느낌이다. 검지는 사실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 남잖아요.
네.
그래서 검지가 남아요 하시는 분들 계세요. 저도 남는데 어떻게 되냐면 이스턴 그립 정확하게 잡고 손을 팡 비틀어서 휘, 휘두르잖아요.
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라켓이 여기 있던 게 이렇게 파고들어요.
아.
음.
그러면 검지 하나로만 지탱할 수 있게 힘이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아, 검지 하나로.
그리고 선수들도 스매시 하고 난 다음에 스매시 하기 전에 이 손가락인데 스매시 하고 나서는 약간 주먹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쥐더라고요.
끝단. 네. 네. 들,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어쨌든 라켓은 생각보다 빠르게 가속해서 꽤 큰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지렛대 원리들을 이용하고 채찍처럼 운동량이 이제 만들어진 게 전달되고 멈추고 전달되고 멈추면서 얘가 엄청나게 큰 가속과 속력을 내는 거거든요. 가속이 멈출 때 이렇게 안으로 멈춰요. 그럼 얘가 이렇게 파고들어요. 이런 식으로.
아, 네.
이렇게 파고들 때 그립이 이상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어, 이 자세, 이 자세 많이 봤어요.
아, 그죠.
이용대.
대부분 선수들 이렇게 해요. 그래서 손가락이 검지가 이렇게 파고든다요. 그러면 다시 그립을 잡아줘야 돼요.
아, 다시.
네. 근데 만약에 그립을 잡을 시간이 없다. 그대로 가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결국에 공 칠 때는 Eastern 그립 이 상태에서 치고 나서 라켓이 감속하는 과정에서 파고든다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손가락이 이 끝단이 이렇게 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끝단을 이렇게 누른다는 느낌으로 얘가 아마 이렇게 힘 꽉 주고, 손, 손 힘 꽉 주고 볼까요?
다시 어떻게?
걸고 있잖아요. 그러면 라켓이 정상적으로 움직였다고 하면 꽉 쥐고 계세요.
네.
이렇게 파고들 거예요.
음.
그렇지. 그러면 얘가 놓쳐지는 게 아니라 이 끝이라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떠도 괜찮아요.
음. 아.
이 검지 사이는 떠도 괜찮아요.
네.
스윙이 세게 할 때 얘가 이 안쪽으로 이렇게 파고드니까.
네, 왜냐면 Eastern 그립 쥐고 있다가 정상적으로 완료가 되면 라켓이 이렇게 파고들 거란 말이에요.
네.
힘주고 계세요, 검지.
네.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음. 세워서 보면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음. 검지가 조금 이 공간에 떨어져도 괜찮다. 어차피 끝단을 누르고 있을 거니까.
네.
그래서 엄지는 항상 중지. 네. 많은 분들이 엄지를 잘 못 잡더라고요, 보니까. 습관 때문인지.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잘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오, 오, 잘한다. 오, 그거예요. 너무 잘하는데?
근데 공 던지면 몰라.
아, 천천히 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아요. 엄지, 엄지, 엄지. 그렇지. 생각보다 원심력이 많이 느껴질 것 같은데? 맞아요. 어, 천천히. 흥분하지 마시고. 오, 방금 마지막 것처럼.
흥분했어, 흥분했어.
예, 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신감 가지고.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조금만 더 진정하시고요.
네.
조금만 진정하시고, 네.
<laughs> 네네.
조금만 진정하시고, 라켓이 자꾸 이제 그래서 약간 안쪽으로 넘어가는 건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하나 때리고 나서 넘길 때, 테이크백 할 때 안쪽으로 가는 건 좋은데요. 나올 때는 결국 어느 정도 열려 있어야 돼요.
아, 열려있다.
그래서 앞에서 보면 이런 느낌? 물론 쉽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좀 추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방금 봤잖아. 근데 해외 유튜버를 많이 보거든? 인스타나? 근데 외국 선수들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서 출발하는 게 아니고 뭔가 여기까지 와서 이, 이, 이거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저 뭔 스윙이야 라고 했는데 그걸 가르치시는 거네요, 지금?
네. 네. 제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
아, 해외에서 정말 이렇게 가르쳐요. 일본 선수, 일본 코치님들은 그냥 어떤 코치님들 아예 이렇게 그냥 스냅 연습을 시켜요, 처음에. 우리 이렇게 많이 배우잖아요.
어, 네네네.
저도 이렇게 배웠거든요, 사실은.
아, 코치님도요?
이게
네, 저도 어렸을 때 이렇게 배웠어요. 손목을 구부린다? 근데 이게 그 세습이 좀, 세습이라고 표현하면 좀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냥 이렇게 자꾸 자꾸 교육이라는 게 가르침이잖아요. 그래서 그 가르침이 그냥 이렇게 이어진 것 같아요.
그렇게, 그렇게 배우셨지만 지금은 그렇게 안 하시는 거잖아요.
나도 그렇게 하고 있더라. 나도 이렇게 하고 있더라. 저도 몰랐어요. 저도 처음에 이렇게 하, 하는 줄 알았어요. 나도 공, 왜냐면 내가 제, 들어온 정보가 이거니까.
나는 공, 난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 계속 했으니까 공 칠 때 이렇게 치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귀랑 팔이랑 가깝게 해서 막 저는 이렇게 뒤로 잡고 됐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배드민턴 교본.
어릴 때요? 아, 선수 때요?
했단 말이에요. 네, 어릴 때 완전 이렇게 했어요.
아, 진짜요?
네. 지금 생각해보면 힘들긴 해요, 여기가. 근데 우리가 손목의 구조를 보면 이 주름이 이렇게 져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쓴다는 게 스냅으로 인지하기 쉬운 함정인 것 같아요. 얘 주름이 이렇게 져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스냅은 이거야 라고 인, 좀 함정처럼 속기 쉬운? 사실은 이렇게 움직인다인 것 같은데 제가 해석하기에는. 그래서 어릴 때 저도 이렇게 배웠고 공을 이렇게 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치면 생각보다 많은 공을 정확하게 잘 칠 수 없다. 힘을 만들어내기 힘든 구조다. 그리고 나도 찍어보니까 그렇게 하고 있더라. 그래서 이걸 좀 연구를 많이 해요.
자, 이번에 이포에이라는 회사에서 아미노 리젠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아, 이거를 저에게 협찬해 주시기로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이게 다 구독자분들 덕분입니다. 자, 이 아미노 리젠은 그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이 드세요. 레슬링 선수, 역도 선수, 그 진천 선수촌에 들어가고 많은 곳에 들어가고 있는데 운동 후에 인대와 근육을 매우 빠르게 그 회복시키, 회복을 시킨다고 해요. 어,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거 먹고 있거든요. 저도 막 엘보 많이 안 하는데 어, 요걸로 한번 제 엘보 보강 좀 많이 해보겠습니다.